네, 안녕하세요. 한국낚시협회 회장 김원영입니다. 요즘에 갑자기 전국적으로 낚시 금지라는 말도 안 되는 지자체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충남 서산에서는 풍전지를 개발하면서 그 많은 돈을 들여서 데크라든가 올레길을 만들면서 왜 낚시만을 금지를 시키고 있는지, 이 낚시 금지 대책회의가 서산시를 직접 찾아서 항의도 하고 했지만 서산시는 6월 말까지 계도기간을 거쳐서 7월 1일부터 낚시를 금지시키겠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함께 하고자 해서 오늘 성명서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네, 성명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산 풍전지 낚시 금지에 대한 한국낚시협회 성명서. 서산시는 낚시인을 차별하는 풍전지 낚시 금지를 즉각 철회하라. 2025년 2월 26일 서산시는 수질 오염 예방, 수생태계 보호 등을 이유로 풍전지를 낚시 금지 구역으로 지정했다. 낚시계는 1월 13일 행정예고 이후 한 달여 동안 반대 의견서 제출, 서산시의회 의장 면담, 1인 시위 등을 통해 규제의 부당함을 지적하고 협력을 통한 문제 해결을 촉구했지만 돌아온 것은 서산시의 무성의하고 위법한 낚시 금지 결정이었다. 낚시인이 수질오염의 주범인가? 낚시를 금지시키면 수생태계가 보호되는가? 한국낚시협회는 풍전지 낚시 금지에 대해 정보 공개를 요구했지만 서산시는 낚시가 수질, 수생태계를 오염시킨다는 어떠한 근거도 제시하지 못했다. 낚시가 수질 오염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미미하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조사를 통해 증명된 바 있다. 우리는 서산시가 왜 풍전지 낚시 금지를 강행했는지 알고 있다. 풍전지는 현재 둘레길 조성 사업이 진행 중이며 올해 6월 완공을 앞두고 있다. 서산시는 관광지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낚시 금지를 택했다. 서산시에게 묻는다. 둘레길 수변에 낚시인이 앉아있는 게 그렇게 보기 싫단 말인가? 일부 구간 낚시를 허용하는 게 그렇게 어렵단 말인가? 시민이 수변을 산책하던 낚시인도 수변에서 낚시를 할 권리가 있다. 서산시는 왜 낚시와 낚시인을 차별하는가? 서산시는 국민의 재산인 공공수면에 대해 차별할 적용할 어떤 권한도 없다.
서산시에 엄중히 경고한다. 국민을 상대로, 낚시인을 상대로 벌이는 차별 행정을 즉각 멈춰라. 그리고 풍전지 낚시 금지를 즉각 철회하라. 한국낚시협회는 서산시의 낚시 규제를 강력 규탄하며 풍전지 낚시 금지가 해제될 때까지 행정소송 등 강구할 것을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싸울 것을 선언한다. 2025년 2월 28일 사단법인 한국낚시협회 회장 김오영. 낚시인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뭉쳐서 서산시가 하고 있는 이 행정, 잘못된 행정을 알려야 되고 서산시를 고립해서라도 우리 낚시인의 권리를 찾아야 되니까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서산시장은 풍전지 낚시 금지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